이 시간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예. 오늘 본문은 보통 탕자의 비유라고 말을 합니다. 방탕한 아들의 비유 또는 잃어버린 아들의 비유라고도 합니다. 둘째 아들이 집을 떠나 먼 나라에 가서 허랑방탕하게 살다가 거지가 되어 돌아오는 아들을 아버지가 따뜻하게 맞이하는 장면이 오늘 묘사되어 있습니다. 탕자의 비유라는 말처럼 이 이야기의 주인공은 탕자처럼 보이지만 오히려 둘째 아들이 아니라 아버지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들이 어떤 아들인가가 아니라 아버지가 어떤 분인가가 더 중요하다, 이 말씀입니다. 아들이 어떻게 방탕하게 지냈는가가 아니라 아버지가 어떻게 아들을 대하고 맞아주었는가를 보여주는 아버지의 이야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방탕한 이 탕자의 비유하면은 그 아들이 아주 방탕한 그런 모습에 초점을 맞추는데 그것이 아니라 아버지가 정말로 사랑으로 대하는, 다 왔을 때에 안아주고 목을 끌어안고 입까지 맞추면서 지극한 사랑을 표현하는 아버지의 모습, 즉 아버지가 주인공이다, 이 말씀입니다. 여기에서 나오는 예수님의 비유, 이 탕자의 비유, 잃어버린 아들의 비유, 여기에서의 이 아버지는 하나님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라고 이렇게 제목을 전한 것입니다. 누가복음 15장에는 세 가지의 잃어버린 비유가 나오고 있습니다. 첫째는 잃어버린 양의 비유가 나오고, 두 번째는 잃은 드라크마의 비유가 나오고, 그리고 오늘 말씀 잃은 아들의 비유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비유는 공통적으로 잃어버린 무엇을 말씀하고 그 잃은 것을 찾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가복음 15장은 잃은 자를 찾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모습이다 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입니다. 자, 첫 번째로 잃은 양의 비유는 자기 마음대로 자기 멋대로 뛰쳐나간 양을 찾아 나서는 그 목자의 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을 찾기 위하여 목자는 온 산을 뒤지며 소리를 치며 양을 찾아 헤맵니다. 그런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잃은 드라크마의 비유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한 여인이 잃은 드라크마 10개 중에서 한 개를 잃어버렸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왜 이렇게 하나를 잃어버렸는데 애써서 찾느냐? 이 당시에 이때는 결혼했을 때에 그 신랑이 그 아내 되는 사람에게 10개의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이렇게 해서 10개의 드라크마를 이렇게 목걸이나 아니면 띠를 띄어서 줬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머리에 이렇게 쓰고 있던가 아니면 목에 메고 있던가 그렇게 하는 풍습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하나를 잃어버렸다. 그러면은 남편이 나에게 신뢰를 하면서 사랑의 표현으로서 준 이 10개의 드라크마를 중에서 하나를 잃어버렸다고 하는 것은 사랑을 잘 간수하지 못했다. 책임감이 없다. 이렇게 평가를 받음으로 인해서 질책을 받는 거죠. 내가 줬던 드라크마 어디 갔느냐? 온전한 드라크마가 어디 있느냐? 이렇게 질책을 받기 때문에 그 한 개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불을 켜서 그 밤에 잃어버렸는데 그것을 쓸고 방을 쓸면서 애써서 찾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이 말씀이죠. 그래서 그렇게 해서 기어코 찾는 장면이 묘사되어 있습니다. 오늘 말씀 잃은 아들의 비유는 그 책임이 아버지와 아들에게 공통적으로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아버지는 재산을 나눠달라는 아들의 말을 절대 들으면 안 되었습니다. 그런데 들어주죠. 재산을 나눠주면 분명히 그것을 가지고 먼 나라로 갈 것이 뻔했습니다. 아버지가 살아계시는데 재산을 나눠달라고 하는 자식은 불효자 중에 불효자로 평가받았습니다. 절대 아들이 해서는 안 되는 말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들은 해서는 안 되는 말을 했고 아버지는 들어줘서는 안 되는 요구를 들어주었습니다. 아들이나 아버지 둘 다 이야기만 보면 잘못됐습니다. 집을 나간 자식이 어떻게 되었는가 분명 궁금하고 걱정되었지만 아버지는 목자나 이런 양을 찾아 나섰던 목자나 이런 드라크마를 찾은 여자처럼 애쓰지 않았습니다. 애쓰지 않는 모습이 오늘 말씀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냥 돈 달라고 하니까 돈 줬어. 집 나가니까 그대로 놔두는 거예요. 아버지가. 적극적으로 찾지 않았다고 할 때 아버지는 목자나 여자처럼 적극성이 떨어졌다고 할 수도 있고 아들을 덜 사랑하는 아버지로 비춰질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본문이 보여주고자 하는 관점은 앞의 두 잃어버린 비유하고는 관점이 다릅니다. 잃은 양이나 잃은 드라크마의 비유는 이런 것을 적극적으로 찾으시는 하나님을 표현하고자 했던 것이고, 오늘 나오는 잃은 아들의 비유는 어디에 초점이 맞춰져 있느냐? 그것은 잃어버린 아들이 돌아왔을 때에 그 아들을 대하는 아버지의 태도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비유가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비유를 하게 된 이유가 1절, 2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읽지 않았지만 15장 1절, 15장 1절과 2절에 보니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예수님께로 나온 장면이 있습니다. 자, 세리와 죄인들 다 예수님께로 나왔습니다. 그러면 자연적으로 그들이 못 오도록 해야 되는 것이 그 당시에 선생들의 태도였습니다.
당시 경건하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죄인들과 세리들과 함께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을 두 팔 벌려서 환영합니다. 두 팔 벌려서 세리들, 죄인들 다 맞이하고 식사도 하고 교제도 합니다. 그러니까 경건하다고 자처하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옆에서 딱 보고 있으면은 이 불경건한 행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뭐 하나님 말씀 전한다면서 저 세리들하고 죄인들하고 같이 밥 먹는 거 봐라, 대화하는 거 봐라, 아이고 저 몹쓸 사람이네, 이렇게 평가를 받는 거죠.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함께 먹는다고 수군거리고 비난했습니다. 여기에서 당시 사람들이 죄인들과 세리들을 대하는 태도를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사회적 인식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세리와 죄인들을 멀리하였습니다. 함께하면 죄에 오염되고 더러워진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금묵자흑, 묵과 가까이 하면 나도 검해진다, 그렇게 생각했어요. 저 죄인들이기 때문에 죄인과 함께하면 말을 썩는 것조차도 더러워진다. 그래서 세리와 죄인들이 딱 이렇게 지나가면은 이거 있죠, 이렇게 딱 마주치면은 빙 둘러서 이 세리와 죄인들도 자기 스스로를 알기 때문에 서로서로 이제 어긋나서 가는 거죠. 희한한 장면이 거리거리마다 펼쳐졌습니다. 가다가 보면 전부 이렇게. 여러분, 그게 바로 이 시대의 사회 분위기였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반대로 세리와 죄인들을 환영하고 그들과 함께 하십니다. 그러면서 잃어버린 양의 비유, 잃은 드라크마의 비유, 오늘 말씀 잃은 아들의 비유를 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구원받고 아버지께로 돌아올 수 있다는 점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이런 모습 속에서 오늘 말씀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탕자를 대하는 아버지의 모습이 이 비유 가운데 가장 강조되고 있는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클라이막스를 딱 종점, 절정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딱 인식시켜 주시는 예수님의 비유, 마지막 결정타로서 잃은 아들의 비유를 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을 어떻게 대하느냐 하는 것은 잃은 자를 구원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하고 우선적인 자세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 사제가 있었습니다. 한 사제가 성찬식을 거행하고 있을 때 옆에서 도와주는 소년이 옛날에 있었거든요. 그 소년이 실수로 포도주를 담은 그릇을 다 가지고 오다가 발에 딱 걸려갖고 엎어버렸어요. 자, 한순간 성찬식은 엉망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포도주가 이제 다 흩어져 버리니까 당황을 하는 입장인 이 소년이 당황하지 않을 수 없고 죄송하기도 하고 몸둘 바를 모르는 그런 제스처와 표현을 하고 있는데, 이 사제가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왜 그렇게 부주의하고 이렇게 부주의하고 경망스럽냐? 집중하지도 못하고 너 어떻게 하면 좋냐? 너 장차 어떻게 할래? 이렇게 쏘아붙였습니다. 그랬더니 그렇지 않아도 죄송하고 죽을 죄, 민망하고 죽을 죄를 지었다는 걸 스스로 깨닫고 있는 이 어린 소년, 그 자리에 있을 수가 없어서 그 성당 밖으로, 예배당 밖으로 뛰쳐나가는 거예요. 가만히 놔두면 안 되는데 또 한 사제가 다 그 아이의 뒤를 따라가면서 잡았습니다. 잡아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사람은 다 실수할 수 있는 것이다. 이런 실수를 바탕으로 너는 장차 훌륭한 사제가 될 수 있을 것이다. 걱정하지 마라. 저 말에 너무 신경 쓰지 마라. 실수하고 죄송해하고 있는 소년을 향하여 여러분 이렇게 위로하였던 것입니다. 만약에 그 질책만 받고 뛰쳐나간 이 소년 잡지 않았으면 아마도 하나님으로부터 떠났을 것이고 배반하였을 그런 소년이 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교회를 대적하고 교회를 위험에 빠뜨릴 수 있는 자리까지 갈 수도 있는 지경이 이룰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또 다른 사제가 위로하였기 때문에 그가 그 자리에서 멈출 수 있었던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대하는 모습에 따라서 한 사람이 반역을 하느냐, 한 사람이 우리에게 돌아오느냐, 그 차이가 결정된다라고 볼 수도 있는 것입니다. 훌륭한 주의 종이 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죠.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제 전도를 하는데, 전도하게 될 때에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우리가 선으로 대하고 우리가 받아들이고 인내하고 참고 이렇게 했을 때에 오히려 그 사람들을 얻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스스로도 이런 삶에 대한 태도 이런 것도 우리가 심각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랑하는 아버지는 탕자와 같은 아들을 지금 이 시간에 오늘 말씀의 핵심인 이 잃어버린 아들을 어떻게 대하고 있는가, 그리고 어떻게 대하였던 것인가에 대해서 세 가지로 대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아들이 궁핍한 중에 아버지를 생각하고 아버지께로 돌아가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갖게 했다는 겁니다. 탕자가 집을 떠난 후 어려운 형편에 처해 있음을 오늘 본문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17절 말씀에 보니 이렇게 됐습니다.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재산을 다 없애버리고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었을 때에 그는, 이 탕자는 살기 위해서 돼지를 치는 일을 하게 된 겁니다. 돼지는 율법으로 볼 때 부정한 짐승으로 먹지 않을 뿐만 아니라 가까이도 하지 않는 동물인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동물을 칠 수밖에 없을 지경이면 얼마나 괴로웠으면 그거라도 치려고 했었겠습니까?
그런데 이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를 먹으려고 해도 그것마저도 먹을 수 없는 상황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그때에 누구를 생각했냐면 아버지를 떠올리게 된 것입니다. 아버지 집을 생각하고 아버지께로 돌아갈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이게 결정적인 겁니다. 체면 문화를 중시하는 우리 입장에서 보면 정말 생각하기 힘든 일입니다. 그런데 탕자는 아버지를 생각하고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갈 것을 생각합니다. 조금이라도 이 아버지가, 자신이 알고 있는 아버지가 가면은 나를 때려 죽일 거다라고 하는 생각을 조금이라도 가지고 있었다면 절대로 집으로 돌아갈 생각도 못하고 아버지께로 갈 생각도 못했겠죠. 그런데 아버지를 알았기 때문에 아버지를 생각하는 겁니다. 그 어려운 결정을 하게 된 것은 아버지가 이전에 아들에게 보여준 사랑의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이 아니라 냉정하고 무섭고 엄격하게만 했다면 어떻게 이런 결심을 할 수 있었겠습니까? 이런 자를 찾기 위하여 우리가 구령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가 평소에 어떤 모습을 보여야 되는지 여기에서 우리는 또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고 사랑으로 함께 해주며 도와주고 협력하는 모습을 보일 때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한번 찾을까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둘째는 돌아오는 아들을 적극적으로 맞아들이는 아버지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아버지는 떠날 때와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돌아오는 아들을 먼 발치에서 달려가서 그를 한순간에 알아보고는 먼 발치에서 달려가 그를 끌어안고 입을 맞춥니다. 이것은 오랫동안 아들을 잊지 않고 기다렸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멀리서 아들임을 직감한 아버지는 아들을 향해 뛰어나가서 아들을 감싸안고 목을 안고 입을 맞춘 것. 아들이 더럽고 추한 모습 분명히 있었을 것인데 이것을 개의치 않고 적극적으로 받아들인 것입니다. 아들이 죄송하다고 떠들어대도 더 이상 말을 하지 않도록 입을 막은 것입니다. 쳐다보는 종들을 향하여 빨리 아들을 맞이할 준비를 하라, 이렇게 명령을 합니다. 우리의 정서로 보면 돌아오는 아들을 다 맞아들이더라도 에이 괘씸한 놈 하고 그냥 안방에 들어가서 그냥 조용히 있을 법도 한데, 밥을 주든 하인들이 밥을 주든 말든지 그냥 모른 척하고 있을 만도 한데 다 끌어안고 입까지 맞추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어떤 모습이냐? 우리 하나님이라고 제가 표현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죄인인 우리를 받아들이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더럽고 추하다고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외면하지 않고 우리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들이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이 말씀입니다. 예전에 한 젊은 목사가 탄광 지역에서 이제 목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교인들을 심방을 해야겠다 생각하고는 하루는 이렇게 거리를 나선 겁니다. 그러니까 탄광 지역이니까 교인들도 다 탄광에서 일하는 겁니다. 자, 저녁 되어서 이제 탄광촌에서 이제 나오는 교인들을 다 지켜보고 있다가 어허 발견했다 가서 반갑습니다라고 악수를 하려고 하는데, 아휴, 그분들이 하시는 말씀이 이런 겁니다. 하루 동안 이 하루 종일 우리 탄광 지역에서 이 탄을 캐다 보니까 손이 새까매졌습니다. 제가 어떻게 뭐 목사님 그 손을 잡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이 목사님이 아 그렇구나 속으로 생각하고는 허리를 숙이더니 탄광 지역이니까 땅 자체도 시커먼 거죠. 거기에다 손을 다 비비고 나서 이제 자신의 손도 이제 까매졌으니까 자, 지금은 악수할 수 있으시겠죠 라고 손을 내밀었다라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손을 맞잡고 우리를 맞아주시기 위하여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육신 하신 예수님이신 것입니다. 우리가 죄의 석탄가루 속에 사는 것을 아시고 일부러 석탄을 두 손에 바르고 우리에게 손을 내미시는 것입니다. 있는 그대로 받아주시고 더럽고 추한 모습 그대로 받아주시고 너는 내 아들 내 딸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아들의 변명조차 듣지 않으시겠다는 하나님의 모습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아들의 지위를 회복시켜 주시는 아버지이십니다. 돌아온 아들을 위하여 아버지는 제일 먼저 무엇을 했느냐? 좋은 옷을 입혔습니다. 그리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겨 주었습니다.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잡아 동네 사람들을 초청하여 잔치를 벌립니다. 옷은 무엇을 상징하느냐? 이 당시에 옷은 영예를 상징합니다. 가락지는 무엇이냐? 반지는 권위를 상징합니다. 어떤 사람이 도장이 박힌 반지를 주면 그 사람에게 위임권을 주는 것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영화 벤허에 보면 벤허가 그 자신이 살려준 로마의 장군의 양아들이 될 때에 장군이 이 벤허에게 무엇을 주느냐? 인장이 찍힌 반지를 딱 주는 거예요. 너는 이제 나의 아들이다. 나의 목숨을 살려주었으므로 나의 아들이 양아들이 될 것이다. 너는 나의 모든 권위를 누릴 것이고 나의 모든 권세를 누릴 것이다. 너의 말은 나의 말이 될 것이다.
너의 힘은 나의 힘이다. 나의 힘은 너의 힘이다. 이러면서 다 반지를 주거든요. 그래서 그런 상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신을 신겼다고 했습니다. 이 신이라고 하는 것은 그 가정의 자녀들에게만 주는 신이었습니다. 노예들은 신을 신지 못하던 시대였습니다. 신을 신겨주었다고 하는 것은 내 아들이다라고 하는 표현인 것입니다. 그렇게 차려입고 큰 잔치를 베풀며 동네 사람들을 초대합니다. 돌아온 탕자를 보고 동네 사람들은 물론이고 심지어 종들도 불효자식이라고 우습게 생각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속으로 비웃을 수도 있었고 존경이 아니라 불손한 태도를 보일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그런 생각을 하지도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아들을 새롭게 하고 권위를 주고 아들에게 영예를, 명예를 세워주었던 것입니다. 품꾼이 아니라 나의 아들이며 종이 아니라 나의 귀한 둘째 아들이다. 절대 다른 생각을 해서는 안 된다. 나의 둘째 아들을 존경하고 사랑해야만 한다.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은 그가 누구였든지 어떤 잘못을 하였든지 나에게로 돌아오기만 하면 내가 너를 사랑하는 아들로 딸로 받아들이고 삼으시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 우리도 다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께로 돌아감으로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 딸이 된 줄로 믿습니다. 누가 뭐라 해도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들인 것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의 모든 허물을 감싸주시고 용서하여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아들이다 딸이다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좌절과 시험, 고통이 있을 것인데 이 가운데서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이신 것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절망에 빠져있을 때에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그런 귀한 이 자리에 함께하는 형제자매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